아직 있는데 구름 때문에 그러지?
음. 오, 봐봐. 맛있어.
진짜 맛있다.
응. 아, 진짜 흘렸어. 기분 나빠.
속 안에도 닦아.
그러니까.
어쩌다 그랬어?
놀리는 거야?
응? 네가
음. 뭐가 좀 향긋하네, 그치?
향긋하구만. 저쪽에 하나 둘이었지? 해봐.
하나, 둘, 셋. 아유, 막 잘한다더니 막 난리가 났는데?
잘하지? 못해?
<laughs> 어, 초벌은 돼.
초벌구이 했어.
<laughs> 단풍 진짜 예쁘다. 여기 했으면 더 좋았겠다.
여기서부터 이만 파란 거에서부터 해가지고, 그지?
응.
쫙 난리가 났어.
아,
난리가 났어. 아,
혹시 엄마가 난리 난 것 같은데?
우리 옆에 아무도 안 오나?
아니야, 오늘.
오면 좋은데.
왜?
좀 외롭잖아?
아, 네, 캄캄해. 근데 저희 먹을 게 너무 없어서 오늘.
시골은
엄마 많이 먹었어?
난 많이 먹어.
어, 난 많이 못 먹었는데. 엄마, 우리 몇 시에 출발한 거죠, 오늘?
12시 30분?
어? 몇 시에 출발?
12시 반?
12시 반? 응. 지금 2시 20분 됐고.
2시
12시 반에 도착해, 출발해서 5시 반 도착인 거잖아. 그럼 몇 시간 걸리는 거야?
5시간?
서울에서 고창까지 5시간.
서울에서 저녁 먹기도 바쁘겠네?
텐트도 쳐야 되는데.
나의 살던 고향은 꽃피는 <laughs> 산골,
아싸, 아싸! 우후!
그 속에서 놀던 때가 그립습니다.
근데 우리 도착하면 저녁이라는 게 너무 슬프지 않아?
그러니까
<laughs> 아, 날씨 이렇게 좋은데.
오늘 하루 종일 얼마나 좋았겠어.
오, 그냥 도착하자마자 밥 먹어야 돼.
그러니까 바로 어두워지고.
어. 취소해야지, 이제.
아, 엄마, 여기 하나로마트 회 있을 줄 알았는데 회가 없네.
응. 그래?
어, 빨리 가야 되겠다, 다시. 아니, 그러니까 가자, 다시.
다 그래?
어, <laughs> 그냥 가. 어.
여기는 그냥 하나인가 봐, 그지?
응, 일단 하나.
응. 있고, 새우도 있고. 근데 입구가 어디야?
모르겠어. 그게 뭐 몇 번 써있어, 혹시?
데크?
어, 이게 11번. 우리 B6이야.
요,
여긴가 보다. 근데 입구가 저쪽인가 보네.
근데 어디서 체크해야 돼?
잠깐만.
우리가 잘못 들어왔나?
아, 그런가 보다. 여기가 내 주차장인가?
아이, 시원하다. 와, 지금 구름이 있는 거지?
아니, 우리 대낮에 왔는데. 아, 감사합니다. 조금만.
됐어? 나는 자작이 좋아.
아니, 자작에.
응.
아니, 노을 보고 싶어서.
운전하느라고 고생했어.
아, 오늘 진짜 고창, 서울에서 고창까지 5시간 충전했어?
몇 시간 한 거야? 그치? 6시 4분.
아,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또 어촌계 어디 뭐 갔다가 회 뜨러 갔는데 우럭이 다 뒤집어져 있어서 그냥 하자.
응. 응. <laughs> 상태가.
<laughs> 근데 여기 예쁘다.
아,
일단 맥주 한 모금 하고.
와. 지금 아직 있는데 구름 때문에 그러지?
음. 아,
내가 술은 원래 술꾼은 아닌데 술이 타네.
집에 달아?
응. 목말랐나 봐.
그치.
응. 구름이 밝아진다, 밝아진다. 맛있지?
아,
네가 하나 넣어놔서 다행이다.
아쉽다. 일찍 왔으면 되게 좋았을 것 같은데.
좋아. 이 정도는 좋은 거지. 날씨도 좋고.
어, 그래도 보내.
응.
어쨌든 와가지고 보내.
<laughs> 내가 원래 뭘 못하잖아.
막 급하게 서둘렀잖아. 그러니까 어, 나 체크인하고 딱 왔는데 다 펴져 있는 거야.
근데 뭐 의자도 해야 되는.
깜짝 놀랐어.
아니, 노을도 뭐 보면 운전을 그렇게 오래 했는데 좀 지금 아직 뚜렷이 해가 있는데 저 구름.
어, 어, 그치.
그래도 삼겹살이라도 샀으니 다행이죠?
그지?
응.
근데 이런 데서 먹는 삼겹살도 맛있겠다.
맛있지. 뭐든지
맛있게 먹자고. 어,
다 맛있지.
응. 좋다? 엄청 좋다, 여기.
이야, 진짜.
내가 여기,
지금 초겨울이 다 오는 느낌인데? 그치?
어, 여기 예약하기 힘들대. 근데 내가 이제 계속 이제 고창이 머니까 온 김에 여기도 한번 와보고 싶은데 자리가 없는 거야.
음, 음, 음,
그래서 내가 수시로 들어갔거든.
음,
근데 그저께 누가 취소한 게 있더라고.
음.
바로 그냥 get했지.
근데 예약하기 여기가 너무 좋은 게 바로 바다하고 붙어 있어.
음,
이런 데가 많지 않잖아.
그리고 이렇게 소나무도
그러니까
여기 가까우면서 진짜 쟤네들 저기 있으니까 너무 이쁘지 않아?
<clears throat> 여기서 조개 캘 수 있다는 건?
모르겠어. 여기가 캘 수 있는 데가 있고 이게 다 정해져 있을걸?
응.
그냥 막 캐면 안 될걸?
근데 솔직히 놀러 온 사람들은 별로 못 캐거든. 재미로 하는 거지.
그때 우리 부안에서 엄마 막 쓸어 담았는데 뭘 못 캐.
아유, 갈매기 끼.
아니, 먹어야지. 아니, 먹어야지.
접시 일로 주세요.
우리 바람만.
우리 이렇게 늦게 준비하긴 처음이다, 그지?
오, 어, 봐봐, 봐봐. 오, 어, 봐봐, 봐봐.
네.
봐봐, 봐봐. 아, 다시, 다시. 아니, 아까 진짜 이렇게 됐다니까. 아, 뜨거워.
어, 어떡할 거야. 껍질이 있어서 그럴 것 같아. 그지?
아, 밥을 엄마 하나에다가 이렇게 많이 줬어?
많이 팠어?
밥 먹을 거지?
응. 여기 쪽에서 먹어.
응.
뭔지 알지?
엄마 이제 먹으면서 구워.
응, 알았어.
자,
자,
준비하고.
안주 준비. 자, 자,
껍데기가 엄청 크네.
짠.
술이 이렇게 순해. 어, 맛있네.
맛있어.
진짜 맛있다.
응. 엄마 소주 드려요?
맛있네. 왜 있어?
응, 다행이야.
하나밖에 없어?
어.
왜 하나만 샀어?
맛있다.
응. 나 잘 굽고 있어, 지금.
음. 그냥 손이 조금 믿을 수 없어서 지금.
음. 다 믿어. 손으로 해.
이렇게 먹은 다음에
개인 플레이.
맛있어. 맛있어.
개인 플레이.
응. 그래.
응.
서로 신경 쓰지 말게.
응.
각자 알아서 먹고 각자 모기에 물리든 말든 알아서 하게.
응. 응. 응.
너무 간섭하지 말자.
제니도 그렇게 하겠어.
엄마 영어 이름이 제니예요.
응.
그럼 나 이제 엄마라고 하지 말고 제니라고 부를까?
응.
그래서 좋지 엄마는.
응.
제니.
응?
많이 먹어?
Yes, sir.
응?
Yes, sir.
아, 난 됐어 하는 줄 알았어.
Yes, sir.
숯불 너무 자주 먹으면 안 돼. 몸에 안 좋아. 물론 이것도 안 좋긴 한데 숯불은 더 그럴 것 같아.
응.
그지?
응. 응.
우리도 이제 수육도 먹고 그래야 돼.
응.
응?
응?
고기가 나 몇 개 안 먹었는데 없어졌어. 엄마, 응, 제니, 고기 나 몇 개 안 먹었거든?
응? 응? 응.
그게 없어졌어.
내가 다 먹었어.
나 한 7개 먹은 것 같거든?
네가 7개?
응. 7점. 하나, 둘, 셋, 넷, 다.
난 15개.
말도 안 근데 엄마, 좋다, 여기. 왜? 아, 제니. 제니.
응.
여기 진짜 좋다.
응, 진짜 좋네. <laughs>
제니, 맥주 줄까, 소주 줄까?
응?
난 둘 다 좋아. 그러니까 제니 좋은 걸.
난 맥주.
그래, 맥주 줄게. 어떤가?
제니는 맥주.
어때? <laughs> 어떻게?
응?
호가든 줄까? 하이네켄 줄까?
호가.
어? 어? 호가?
맑은 거.
하이네켄? 응.
응. 그래도 괜찮아.
조금 넣어놓게 하고 넣어놓게 냉장고에.
응. 오, 마늘 매워.
까다따라고. 뭐 저기 다 날아다니는 거야. 야, 그렇게 두 개씩 먹으니까 고기가 없어졌구나.
<laughs>
<laughs> 나 진짜 몇 개 안 먹었거든.
너무 작게 잘랐어. 손으로 해. 아, Sorry.
간섭 안 하기로 했지.
Sorry.
짜, 짠.
Cheers.
고기 신경 안 쓰고 먹었거든.
응.
근데 제니가 고기를 잘 굽네.
음. 그런 것 같아.
그래?
응.
알아서 먹으면서 원래 먹으면서 고기 굽기 힘들거든.
응.
아, 근데 오늘 삼겹살 진짜 맛있는 것 같아.
고소하지?
응.
펑펑펑펑펑펑펑.
펑펑펑.
Cheers.
응? 꼬깔콘 오랜만에 먹네? 되게 맛있네.
썰렁하다. 너 안 추워?
난, 나 여기 이거 입었잖아.
신기하네. 나는 바지 입었잖아. 이름 부르는 거 좋아하지, 사람들은.
클럽하고 해야지, 제니가 아니라. <laughs>
아, 야. 같이 못 다니겠네.
아, 웃겨. 제니 하면은 그냥 친구처럼 부르는 거.
아, 내 이름 불러줄 사람이
추워?
썰렁해.
이불 줘?
너 감기 걸리면 안 돼.
나 괜찮아.
그냥 그런 것도 말 안 할 테니까
그러니까 제니 너 줄까?
네가 알아서 따뜻하게 먹어.
제니야 줄까?
좋지? 담요?
응.
좋지?
그래. 기다려.
Thank you.
응, 기다려봐. 엄마, 나 발 걸렸어.
그러니까 왜 그래? 아, 좋다. 이거 하니까.
진짜?
야, 너도 그거.
근데 왜 추워, 오늘? 희한하네, 그지?
이거는 초겨울이지.
응.
꼬깔콘.
아이, 진짜 흘렸어. 기분 나빠.
속 안에도 닦아.
그러니까. 응.
어쩌다 그랬어?
놀리는 거야?
아니, 여기도 걸리기도 하고.
뭐야?
여기도 걸리고.
어디 걸려? 나 <laughs>
좀 전에.
취했나?
그러니까 내가 내 말이 그 말.
나 안 취했는데.
한번 더 봐봐. 좋나 안 좋나.
아, 좋아.
진짜 그 얇은 건데도 좋아? 얇은 건데도?
근데 엄마 이거 얇아도 이렇게 있잖아.
제니.
털이 이렇게 있잖아.
제니, 제니.
어? 어?
제니.
아, 나 진짜.
근데 이렇게 먹으면 안 되잖아. 집에서는 안 먹었는데.
많이 먹고 일해. 내일 또 짐 싸야지. 이사 가려면. 아침에 조개 캐고 아침 먹고 가는 거예요.
내가 자고 있을 때 네가 캐오면 안 돼?
응?
내가 늦잠 자고 있을게. 네가 캐오면 안 돼? 살짝 일어나가지고.
아, 내가 해도 되지.
그러니까.
근데
응.
보통 아침에
응.
제니가 나가서 산책했잖아.
그랬지. 근데 내일은 그냥 이제 초겨울이니까 내일은 이제 추우니까 이제 일찍 안 나오고 싶지.
근데 나는 오늘 5시간 운전했는데. 나 하고 있어.
그럼 자고 있어.
아니, 근데 나는 캘 수 있어.
내가 캐올게. 아니, 너는 이제 운전하느라 피곤하니까 자고 있어. 내가 캐올게.
아니, 근데 제니가 싫으면 내가 할게.
응, 나 괜찮아.
그럼 제니가 해.
응. 내가 캐올게. 근데 캐러 가는 사람이 좀 몇 명 있어야 되거든. 아무도 없는데 나 혼자 가긴 좀 부끄러우니까.
응. 내 보기에는 아침에 많아. 부끄러워. 많아. 만약에 사람 없으면 나 깨워.
그래?
알지? 근데 사실은
날씨 엄청 추울 거네. 영하로 떨어질 것 같아. 지금 봐서는. 아니, 아침에 추워서 나오기 싫을 것 같아.
뭐?
내일 아침에 분명히 영하로 떨어질 것 같아. 서리 왔대잖아. 야, 너 발도 시려운 거 알아?
아, 진짜?
야.
아니, 그렇게 추우면 안 되지.
응? 응. 네가.
응. 술 더 꺼내? 응.
응, 안 잘라면 꺼내야지.
안 자지? 조금만 먹고 자자.
치웠어.
호가든 향긋하네, 그치?
향긋하구만. 동네인가?
제니야, 하나 먹어.
응? 응.
제니야, 하나 더 먹을래?
응.
응.
Thank you very much.
<laughs> 우수에 찬 단발머리.
응. 바람 부는 단발.
지금 머리가 지금 <laughs> 바람 불. 머리가 옆으로 이렇게 휘었잖아.
그러니까 이게 단발머리가 똑같지 않지?
뭐 봐봐.
근데?
그건 어떤 단발머리야?
응. 단발머리. 근데 이걸 조금 이렇게
걔는 되게 하지 마. 이게 우수에 찼는데.
<laughs> 내가 조금
우수에 찬.
먹었는데 이렇게 했는데 진짜 미안해. 진짜 미안하더라고.
아니, 엄마. 여기 텐트 저 뭐야?
제니잖아, 나 제니.
알았어, 제니. 소나무?
소나무.
소나무지.
응.
저 괴물이 밖에 있는, 텐트 밖에 있는 것 같다.
처음에 괴물인 줄 알았어.
그니까 와, 되게 무섭네. 저 괴물이 있는, 괴물이 텐트 밖에.
그.
서해라 일출은 없네요. 그래도 좋다.